오늘 울산, 울산 경제를 살리기 위한 경제 공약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현재 경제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울산 경제의 최상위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게 될 울산 경제 혁신회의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시장, 시의회 의장, 구청장, 군수, 상임회장, 기업체 대표, 중소기업 협의체 대표, 학계 대표, 노동자 대표, 시민단체 대표로 구성을 해서 경제계, 노동계, 자치단체, 시민단체, 전문가 그룹의 의사결정자가 모여서 기업 유치, 투자 확대, 부지 조성, 기업 폐기물 처리, 규제 완화, 기업 지원에 관한 사항 등 울산 경제의 모든 것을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경제혁신회의 유스미트는 조례 제정으로 의제에 대하여 단순히 논의하는 차원을 넘어서 해결 방안과 정책을 제시하고 실행하는 울산형 혁신 거버넌스로 자리매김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둘째는 울산의 삼 대 주력 산업을 오 대 주력 산업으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산은 삼 대 주력 산업 이외에도 <clears throat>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수 있는 신성장 산업의 핵심 소재를 공급하는 첨단 소재 산업과 이 차 전지 산업의 제조 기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프라와 인력 양성 등 기업 지원을 하여 첨단 소재 산업과 이 차 전지 산업을 울산의 오 대 주력 산업의 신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겠습니다. 네, 울산의 미래는 주력 산업을 중심으로 한 제조업의 부활에 있습니다. 좋은 일자리가 거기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동차, 조선해양, 석유화학의 삼 대 산업을 키우고 첨단 소재, 이 차 전지의 이 대 산업은 더욱 키워서 울산의 오 대 주력 산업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민선 삼, 사, 오 기 울산의 번영을 이끌어왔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인구 백십만 도시로는 세계 유례없는 천십사억 달러 수출 달성이라는 금자탑도 세웠습니다. 반드시 울산 경제를 살려 다시 활기찬 울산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의 심장을 다시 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